야, 이안아, 준아. 둘이 생일도 똑같고, 응? 친구 왔네, 친구. 친구, 친구.
아이고, 아이고.
이안이 친구 왔네. 응?
응?
응? 같이 놀아봐.
아, 웃겨. 너네 웃겨. 이안이 되게 잘 안는다.
어?
준아, 이안이 되게 잘 안는다.
아니야.
아, 무슨 말 하는 걸까?
야, 말을 해봐. 말을 소리 지르지 말고. 그지?
아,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을 해야지. 너네 왜 그래?
쟤 숨 넘어가게 저렇게 소프라노를. <laughs> 응? 이안아. 응?
아, 지금 울지 마.
어? 또 문다, 또 문다. 야, 이빨도 없는데 물어봐.
울지 마.
<laughs> 어떡해. 오, 오!
아, 어떡해. 너무 웃기다. 웬일이야.
아, 대화가 되나봐. 어, 아이고, 아이고.
또
준이 무는 게 좋구나.
준아, 이안이가 놀아주고 있잖아.
어?
이안이 잡아당기지 마. 이안이 어깨 춥다. 나와봐.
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안아, 그 소리 질러. <laughs> 너무 높다.
이안아 하는 거야?
응?
아이고.
주고받고 하네.
아, 웃겨. 어떡해.
어. 이안아? 응? 친구, 얘기가 통해? 응? 얘기가 통해, 이안아? 응? 왜 얘기가 끊겼네? 뭐라 뭐라 해봐.
이제 서로 인사 다 했어?
다 했어? 어, 그래. 이쁘다 해줘. 아이고. 응?
나 이안이가 인사하자 그러잖아. 이안이 할 말 있대. 사람, 친구 얼굴을 보고 말해야지.
응.
친구 얼굴을 보고 말해야지.
준아, 준아, 이모 봐봐.
공. 어? 이모가 뭐 줬다. 준아, 봐봐.
이안이 몸이 되게 자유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준이 이렇게 들고 못 하는 것 같던데, 앉아서.
왜? 응. 준아! 저러다가 쾅쾅 넘어간다. 앞으로, 옆으로, 뒤로. <laughs> 준아! 준아! 응? 둘이 놀아봐.